권순상의 브이로그.
구독과 좋아요 안 하면
그럼 즐감. 뭐야, 뭐라고?
순상아, 순상아 졸업 축하해.
고마워, 태마야. 태마한테 꽃다발을 받았습니다.
와, 벌써 졸업이야. 와, 이거 뭐야?
신나지?
안녕하세요.
편집할 거야.
저는 어, 임준이라고 하고요. 네.
훈훈하다, 훈훈해.
야, 오늘 같은 날 두피가 뭐야?
훈훈하다.
새끼가 진짜 아, 신발부터 갈아신고 일단 바지 싹 갈아입어.
나 이거 못 듣겠는데?
이서연 어제 편지 몇 장 썼어?
그렇게 뜯는 거 아니고 지퍼백이거든?
편지 몇 장 썼노?
임준이 것도
내 거 없어, 내 거.
너 거? 너 거 없는데 어떡하지?
아, 그래? 그럴 수가.
너 거 여기 있다!
감상을 말해보세요.
동영상이야? 동영상인데. 포스텍 화이팅.
자기야, 자기야.
아, 야, 너 포스텍이지?
뭐야, 지금 브이로그, 브이로그 찍는 거야?
영상이야. 음, 그냥 막 찍고
화이팅. 브이로그 하면 내 얼굴 가릴 거임.
어, 맞다, 너 포스텍.
내가 가려줄게.
오.
카이 둘에 포스텍 둘.
포스텍 화이팅.
카이 둘에 포스텍 둘.
다 지방대밖에 없어.
카이 화이팅, 카이 화이팅, 카이 화이팅.
자기야, 난 자기만 있으면 돼.
화이팅.
음.
포스텍 화이팅.
졸업하는 감상을 말하라고 호준아.
아, 빨리 집에 가서 롤을 하고 싶군요.
감상을 말해봐. 그냥 거라도 괜찮으니까 말해봐.
아, 안 할래. 이런 거 재미없어, 이런 거 하면.
뭐라고? 아, 예쁜데? 아주 손은 얼마야?
어머니 센스가 탁월하시네.
얼마야?
이만 천 원.
이만 천 얼마?
일곱 명 삼천 원씩이다.
어, 그래?
아, 날라왔어.
출하였습니다. 또한 제육십육 회 전국과학전람회 특상, 제십구 회 대한민국 청소년
넘었죠. 신입생 때, 신입생 정규 때 만나서 지금까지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
여러분들의 앞길에 꼭 응원하겠습니다. 이반 졸업 축하하고 아울러 칠 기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.
집자는 이서연.
너 어떻게 할 거야? 택배로 붙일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택배 사천 원이야 뭐.
똑바로 안 찍어.
권순상. 아, 내꺼 내꺼. 감사합니다.
순상 나도 자랑할 거 있어. 조현찬이 편지 길게 써줬다?
오, 미쳤다. 어, 이서연 울었어. 일단 안녕. 근데 브이로그 딱히 근데 뭐가 없어 오늘. 얘들아 사진만 찍 사진 찍어. 뭐 찍었어?
찍어.
찍어. 어디 있는데?
시작.
빠빠이.